이슈뉴스 김형준 성폭행 의혹 진실 판단은 이르다. ST이슈 김형준 사진는 스포츠투데이 DB 스포츠투데이 이소연 기자. 현재 승리, 정준영, 최종훈의 성추문으로 연예계가 시끄러운 가운데 SS501 출신 가수 김형준마저 성폭행으로 고소당했다. 하지만 사건 관계자들의 주장 외에 아무 증거도 밝혀지지 않은 김형준 사례의 경우 같은 카테고리로 묶기보다는 조사 결과가 나오기까지 더욱 신중함이 요구된다. 아이돌 그룹 SS501 출신 가수 김형준을 고소한 여성이 운영하는 것으로 추정되는 트위터 글이 인터넷상에서 유포되면서 논란이 되고 있다. 김형준 고소녀라는 의혹을 받고 있는 A씨는 25일 일산동부경찰서에 김형준에 대한 고소장이 접수된 날 자신 위 트위터 계정에 25일 서부경찰서 갔다가 동부경찰서로 김형준 성폭행 접수하고 왔다는 글을 남겼다. 또한 A씨는 나도 너랑 같아 김형준. 너가 날 떠난 게 실수고 너가 날 병신이고 미친 X 만든 게 죄야 라는 의미심장한 글을 올렸다. 이어 A씨는 25일 서부경찰서 갔다가 동부경찰서로 김형준 성폭행 접수하고 왔다는 글을 남겼다. 또한 A씨는 아이돌 성폭행 피소 보도가 나온 뒤부터 관련 기사를 수차례 링크시키며 공유했다. A씨의 트위터 글은 현재 온라인상에 퍼지면서 논란이 되고 있다. 고소장을 접수하기 6일 A씨는 형준이 보고 싶어 난 실패한 사랑일지라도 재회하고 싶어 라는 내용의 게시물도 있었지만 현재는 삭제된 상태다. 29일 밤 SBS 8뉴스에 따르면 고소인은 2010년 5월 술을 마시고 자신의 집에 온 유명 아이돌 멤버가 재워주겠다고 말하더니 자신을 강제로 성폭행했다고 주장했다. 해당 여성은 정신과 치료를 받아오다 최근 미투 운동으로 용기를 얻어 고소하게 됐다고 밝힌 것으로 알려졌다. 김형준 측은 성폭행 논란이 불거진 29일 김형준은 지인과 가진 술자리에서 여직 원인 고소인을 만났고 고소인이 원해 합의된 성관계를 가졌다는 입장을 내놨다. 또한 연예인이라는 신분을 악용한 것으로 보인다며 명예훼손으로 맞고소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양쪽의 주장이 팽팽하게 대립된 가운데 해외 투어 중인 김형준은 귀국 후 경찰 조사를 받을 예정이다. 스포츠투데이 이소연 기자.